필승! 둘, 셋! 시그니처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아, 네, 저부터 개인 인사를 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그니처 도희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셀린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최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세미입니다. 오늘 신나게 즐겨봐요.
네, 방금 저희 들려드렸던 곡 아시는 것 같은데 뭔지 아시죠? 제목이 뭘까요? 예. 아, 일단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희 6월에 발매했던 풍덩이라는 곡인데 좀 여름 저격으로 나온 거라 좀 지금 들으시면 살짝 춥긴 한데 그래도 괜찮죠? 너무 핫해졌어요, 풍덩 지금.
그러니까요. 아, 근데 핸드폰을 이렇게 다들 찍으시는데 직접 눈에는 안 담으셔도 돼요? 눈에도 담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오늘 잔뜩 눈에 담고 가세요. 이제 두 곡밖에 안 남았어요.
맞아요.
아시겠죠? 그럼 바로 다음 곡을 소개해드려볼까요?
네. 다음에 이제 저희가 보여드릴 무대는 이제 풍덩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I Like I Like이라는 되게 귀여운 노래인데요. 오! <laughs> 아, 근데 이제 또 같이 따라 부르면서 무대를 하면은 또 즐겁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같이 부르면 재밌을 구간을 알려드릴 건데 그걸 세미 씨가 한번 소개해 드려볼까요?
좋아요. 뭐냐면요, 저희가 여러분을 가르칠 거예요. It's you 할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이 다 같이 I like like like, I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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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되는데, 오! 맞아요, 맞아요.
하트, 하트.
그러면 연습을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It's you, I like like like, 한 번 더, 한 번 더. It's you, I like like like.
와, 좋아요. 이렇게 열기를 가득 담고 여러분들 준비가 이제 되신 것 같으니까 그럼 저희가 I like I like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시죠? 네! 좋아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최고 최고! 아니, 춤도 열심히 따라해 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너무 고마워요. 힘이 완전 불끈불끈 난 것 같아요.
맞아요.
비행단 최고! 최고 최고!
그리고 여기 멀리까지 여기 위문 공연을 왔는데 또 특별하게 저희 사인팬 여러분들도 같이 오셨거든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모두 다 사인팬이 되는 걸로 약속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모두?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다음에 또 한 곡밖에 안 남았는데.
그러니까요.
마지막 아쉬워요.
마지막 뭐 할까요?
뭐 할까요?
오로라군요, 역시. 저희 시그니처의 메가 히트곡.
시그니처 곡.
맞아요. 오로라 할 거예요. 근데 오로라도 I Like I Like처럼 여러분들이 같이 즐겨주시면 좋은 부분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같이 해주실 거죠?
좋아요. 한번 소개해볼까요?
네, 이번 오로라는요, 저희가 다 같이 뒤를 이렇게 돌 거예요. 그리고 시원한 오늘 밤 하면 여러분이 다 같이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준비됐어요? 네. 연습해봐도 되겠어요? 그럼 바로 연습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시원한 오늘 밤
오로로로라. 한 번 더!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완벽해요. 완벽해.
너무너무 좋아요.
맞아요. 그럼 오로라 무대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 화이팅 구호 한번 외치고 갈까요?
너무 좋죠. 좋아요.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딱 4천까지 와가지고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힘나는 마음을 담아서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희 만남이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같이 화이팅 해주실 수 있죠? 네. 사회에서 많이 많이 봐주실 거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저희가 Let's 시그니 하면 다 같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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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돼요. 준비되셨죠? 네. 너무 쉽죠? 그러면 마지막 무대까지 한번 화이팅 해봅시다. Let's 시그니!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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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질서를 잘 지켜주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알겠죠? 그러면 오로라 보여드릴게요.
즐겨.